요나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사슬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아멘.
요나는 엘리사와 동시대 인물이거나 아니면은 엘리사 직후의 그런 선지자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요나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도망한 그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게 되면 그때 그럴듯한 이유를 들어서 자신을 합리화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요나서 4장 2절에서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렇게 변명을 하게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이렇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편협하고 이기적인 그런 생각을 선지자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이스라엘을 떠나게 되면은 자신의 명령을 곧 수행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들도 요나처럼 교회 밖으로만 나가게 되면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큰 잘못을 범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결국 요나는 하나님께 붙잡혀 그 죄가 발각되게 됩니다. 하나님을 버린 선지자 요나는 일시적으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얼마 동안 요나가 자기의 길을 가도록 방치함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경우도 요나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의무를 행하기를 싫어하면서 그 명령에 불순종하며 헌신하지 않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죄악된 행위에 당분간 간섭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됩니다.
죄악에 이르는 길은 당분간 넓고 부드럽고 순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거역 행위를 저지할 수단을 강구하심을 보게 됩니다. 도망가는 요나를 사로잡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폭풍우를 수단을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위급한 상황을 당하게 되면 예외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를 볼 때에 모든 사람들은 철저하게 무능력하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능력이 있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은 무능력한 것이 사실입니다. 감정은 사람의 상태의 표현이고 모든 육체의 질병 뒤에는 정신적인 요인이 숨어 있는 법입니다. 고통은 죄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스로 가는 이 배를 탔던 이 사공들이 이상스럽게 흉용하는 그런 기이한 폭풍이 어떤 특정된 죄의 결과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사공들이 폭풍을 만난 것이 배의 흉악한 죄악의 범인이 분명히 승선했기 때문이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비를 뽑게 되어졌고 또 죄인을 가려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비는 요나에게 뽑혔고 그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사공들은 요나를 둘러싸고 재빨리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요나가 배를 타게 된 이유와 범죄하게 된 이유를 그 이야기들을 낱낱이 듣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렇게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의 죄를 다 선원들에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행위를 합리화하려고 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존경과 경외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이 사실을 요나는 고백하게 됩니다. 고백을 마친 후에 그는 자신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고요. 선지자 요나는 자신이 바다에 던져지기만 한다면 이 폭풍우가 잔잔하게 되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고집을 꺾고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기로 결정하게 되어집니다. 영생을 주실 것을 확신하게 하였기 때문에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행위는 다시스 행의 이 배의 선원들의 존경을 받았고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선원들은 존경하는 요나를 구하려고만 한다면 죽음에서 분명히 이렇게 구원해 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의 이 발언과 행동으로 미루어 볼 때에 그는 진실한 신앙의 소유자다라는 것을 선원들은 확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공들은 지체하지 아니하고 요나를 하나님께 명시한 대로 희생제물로 바다에 요나를 던져버립니다. 자, 진정한 회개하는 자는 현세적이고 현상적인 그런 불이익에서 제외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용서를 받았지만은 버리고 고쳐야 할 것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모든 것은 이제 진정한 회개 속에서 이렇게 불이익이 와도 그대로 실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의 이야기는 이렇듯이 하나님의 섭리와 기적이 혼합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제멋대로 하려는 요나를 불러서 자신의 행위를 헤아려 이렇게 회개하도록 하시고 잘못된 행위를 고쳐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요나 이야기를 읽으면서 얻게 되는 가장 큰 교훈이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버리고 자기 의지대로 행하려는 사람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요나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잊어버린 채 그렇게 돌아서서 다른 곳으로 간다 할지라도 요나는 순적히 배에 삭살 쌌어요. 그러니까 기가 차잖아요. 가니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가 딱 있었으니까 아, 이게 하나님 뜻인가 보다. 내 안 해도 괜찮은가 보다 하고 순조롭게 행했던 것이죠. 죄를 아주 스스럼 없이 그냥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실을 하나님의 눈을 속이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를 다시 불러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피하려는 것은 우리 인생의 헛된 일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회피하는 삶보다 얼마나 순조로운지 몰라요. 우리가 걷는 사명의 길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만 한다 해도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자기 고집대로 걷는 길보다 훨씬 쉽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됨을 우리 성경에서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요나가 만난 이 풍랑은 우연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섭리 속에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연이라는 우리가 모르고 있는 원인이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이야기는 성경의 다른 절묘한 순간의 묘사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신에게 인간의 생과 사, 화와 복, 이런 생사화복의 지배권을 주어 지어낸 이야기와 비교해 볼 때에 성경의 실제적인 그런 사건들이 얼마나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요, 수많은 신들에게 자연의 지배권을 주었고 또 인간을 지배할 권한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 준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만물의 주인은 한 분이시고 그분이 모든 것을 지배하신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인격적인 사람을 비인격적인 사물과 비교하는 것은 얼마나 굴욕적인 것입니까? 그러나 인격적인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지만 생명이 없는 자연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역하는 요나를 보게 됩니다. 잠은 인간에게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가 잠입니다. 그러나 잠을 자는 시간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요나의 잠은 매우 악한 잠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왜냐하면 그릇된 장소입니다. 지금 다시스로 가야 되는데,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지금 가는 장소가 잘못된 것이죠. 여기서 잠드는 것입니다. 그릇된 시간에 잠을 잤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이 하나님의 선지자의 의무를 게을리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나태는 위험천만의 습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나태, 무기력, 게으름의 샛길로 달려가는 모든 사람은 막대한 상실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혼의 위기에 반드시 직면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면전에서 도망하려는 이 시도는 저속하고 어리석은 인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잠자지 마시고 밝은 대낮과 같이 깨어 경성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은 정당한 즐거움을 포기하라 라고 권유는 하지 않습니다. 정당한 즐거움은 우리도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는 세상적인 시간을 희생해라, 그렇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 향하는 시간은 거룩히 우리가 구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은 전인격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재능을 드리되 우리의 힘 닿는 데까지 드리시고요. 우리의 의지를 드리되 성품을 다하여 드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드리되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 우리의 의지, 우리의 감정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사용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의 세속적인 욕망을 버릴 것을 준엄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은 엄격하게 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명령은 절대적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각 자신만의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욕에 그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즐거움은 방탕한 것이다 라고 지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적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신앙인들에게 신앙에 위축되어 있다면 담대하게 깨우쳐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모든 요구는 우리를 즐겁게 하지만은 압제자 사탄의 요구는 우리를 은닉케 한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요구, 이 신앙의 요구에 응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은혜롭게 되지만은 사탄의 요구는 한없이 많아서 결코 만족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신앙의 봉사는 우리에게 유익하지만은 세상의 종로로선 우리를 파멸로 이끌 뿐입니다. 그리고 신앙을 위한 이 희생은 그 보상을 충분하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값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죄악의 값은 어떻습니까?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도 없고요. 하나님의 진노만 그 위에 머물 뿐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느 주인을 섬기면 되는지 저와 여러분 잘 알았습니다. 현명한 판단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스스로 자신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행동은 방침입니다. 자, 우리의 행동 방침인데 이 쾌락의 유혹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신앙을 향한 이 핍박은 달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전도할 때 여러분에게 전도지를 내던진다든가 이런 것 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비난이라도 달게 받을 준비가 되어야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하나님이 지혜로운 말씀의 경고에 저와 여러분 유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이 지혜로운 말씀의 경고에 유의해야 되고 사람은 하나님께 대한 의무에 대한 선택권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선택권을 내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선택권을 저버리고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불순종의 결과로 오는 이 슬픔, 비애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우리를 뭉개버립니다. 그 슬픔을 왜 스스로 당하려고 합니까? 우리 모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인도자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가장 성공의 지름길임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의 삶은 부분도 아니고요, 우연도 결코 아닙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자신의 생명과 근원으로 인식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하는 내 생명의 근원이요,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 고백 아래 순종이 결실을 맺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순종의 결과로 윤택하고 형통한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은 모든 세월 속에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형통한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우연이라는 사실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깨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삶의 수많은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길임을 깨닫고 어떤 비애나 어떤 슬픔이라도 참고 견디며 인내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의의 나라를 향하여 순종의 길을 걸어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윤택하고 형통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